애틀랜타 한인회는 15일 한인회관에서 제76주년 광복절 기념식과 축하음악회를 열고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줌을 통해 온라인으로 생중계되기도 했습니다. 애틀랜타 한인회 박청희 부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기념식은 권기호 자문위원장의 개회선언과 국민의례, 그리고 애틀랜타 한인 목사회 유희동 목사의 개회 기도로 이어졌습니다. 김윤철 한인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광복의 기쁨과 함께 내 나라, 내 조국의 소중함을 나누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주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박윤주 총영사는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기념축사를 대독했습니다. 이어 동남부 한인연합회 최병일 회장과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 임형기 수석 부회장, 그리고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이홍기 회장과 미주 독립유공자 후손의 김기수 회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의 광복절 노래 제창에 이어 애틀랜타 한인노인회 나상호 회장의 선창으로 만세 삼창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페드로 마린 조지아주 하원의원은 이날 광복절 기념식에 참석해 조지아주 라펜스버거 내무부 장관실에서 수여하는 자랑스러운 시민상 전달 순서가 있었습니다. 이어 박평강의 지휘로 애틀랜타 심포니아의 광복절 기념음악회가 이어졌습니다. 이날 음악회에는 소프라노 이은영과 테너 이태환이 함께했습니다. 축하 음악회 이후 참석자들은 기념 촬영을 하며 광복절 기념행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